직장 생활 하면서 받는 돈 오백만 원하고요. 내 사업할 때 들어오는 돈 오백만 원하고 달라요, 성격이. 거의 두 배 벌어야 돼요, 두 배. 지금 나가면 내 온 힘과 열정과 내 모든 시간, 내 땀과 열정과 내 영혼을 다 바쳐서 앞으로 할 일에 다 쏟아부을 수 있느냐. 직장 생활 하시면서 이렇게 퇴사를 생각하시는 분들께 많이 드리는 말씀 중에 하나가 뭐냐면, 지금 당장 일단 그만둘 여건이 되느냐. 그만둘 여건이라고 하는 거는 어쨌든 많이 시스템을 만들어 놨냐 이거죠. 근데 그 시스템이라는 게 잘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급여 이상의 현금 흐름이 나오는 시스템도 중요하지만 그게 다는 아닌 거예요. 얼마나 지속적이냐 그것도 중요하고, 예, 또 성장 가능성이 또 얼마나 있느냐, 이런 거 저런 거 다 따져봐야 돼요.
그쵸. 네.
완전히 나오셔서 내 사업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직장 생활 하면서 받는 돈 오백만 원하고요. 내 사업할 때 그 들어오는 돈 오백만 원하고 달라요, 성격이. 예, 예, 거의 두 배 벌어야 돼요, 두 배.
맞습니다. 네.
그러니까 월급 오백하고요. 내 사업소득 천만 원이 비슷해요. 예.
음.
이게 이제 점점, 예, 하다 보면 알게 돼요.
예.
이게 뭐 여러 가지가 쌓이는 거죠. 뭐 퇴직금, 그러니까 직장 생활 하면서는 우리가 그 급여 말고도 알게 모르게 우리가 받는 혜택이 되게 많거든요.
네.
예.
맞습니다.
근데 그 모든 것들을 이제 내가 다 알아서 해야 되는 거고, 예, 지금 뭐 연금 문제도 있는 거고, 퇴직금 문제도 있는 거고, 예. 거기다가 이제 내 사업을 하다 보면 직원 고용을 언젠가는 해야 되고, 그죠? 직장 생활할 때 급여가 생각보다 얼마나 소중한 거였는지.
음.
<laughs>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거의 퇴, 퇴사를 한, 퇴직을 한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실 다 느껴요.
이제
다닐 때는 잘 몰랐는데 급여가 생각만큼 굉장히 중요한 거였구나. 이것을 아주 많이 느낍니다. 그러니까 이게 꼭 뭐 나와서 내가 내 사업을 하는데 뭐 잘 안 됐을 때뿐만 아니라 잘 안 될 때는 말할 것도 없고, 예, 좀 어느 정도 잘 벌어도 진짜 이 사실 사업하면서 계속 꾸준하게 생활비 이상을 벌고 또 뭐 종잣돈도 남기고 저축하고 한다는 게 만만한 일이 아니거든요.
음. 음. 음.
진짜 만만하지 않아요. 근데 어쨌든 간에 월급은 어, 십팔 년 동안 지금 한 번도 빠짐없이 꾸준하게, 예, 내가 예측한 만큼 따박따박 나왔잖아요. <laughs> 예, 이렇게 그 아주 많진 않아도 어, 이렇게 꾸준하게 들어오는 돈은 굉장히 강한 돈이에요.
네, 맞습니다.
그걸 갖고 우리가 뭔가를 계획할 수도 있고, 그죠? 예. 그걸 갖고 우리가 생활을 하고, 예, 이런데 사업은 들쑥날쑥하거든. 들쑥날쑥한 게 이 꾸준한 거하고 비교해 보면 제가 아까 두 배를 쳐야 된다라는 게 이런 의미예요. 예.
음.
예. 안정성적인 측면, 예, 이런 것도 그렇고. 근데 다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너무 안정성이나 어, 제가 뭐 직장을 무조건 나오지 말라라고 드리는 말씀은 아니고 사람에 따라 달려요.
네.
달라요. 진짜 나와서 어, 저는 좀 더 최육포님이 조금 더 경험을 더 좀 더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보다. 무인카페는 두 개 정도 하셔서 지금 일 년 이상 하셨잖아요.
네. 일 년
그리고 그 정도 경험이면 많이 하셨고 목표를 세우세요.
네.
그래서 목표를 시간 목표도 세우시고 그 다음에 어, 내가 어느 정도까지 하면 나오겠다라는, 예, 그게, 그거는 뭐 매출 목표일 수도 있고요.
네.
이 최육포의 매출 목표일 수도 있고 안정적으로 지금 내 그 직장 외 수입이 뭐 얼마, 예, 순수익이 얼마 됐, 되면 내가 나오겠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그게 아니면 이게 꼭 어떤 매출을 만든다는 게 무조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기반을 만드는 것도 중요해요. 내가 이런 기반, 이 정도 기반을 만들면 난 그때 나오겠다. 네. 저 같은 경우는 좀 엉뚱하게 제가 그때 이천구 년도에 삼성 다니다가 너무 나오고 싶어서, 근데 그렇다고 해서 아무 뭐 장치도 없이 나올 수는 없잖아요. 네, 근데 제가 그때 할 줄 아는 것도 잘 없었고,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런 매출을 만들고 뭐 이거 하는 것보다 나라는 놈이 나가서 어떤 일을 하더라도 잘할 수 있는 놈인가를 스스로 시험해보고 싶었어요.
네, 맞습니다.
뭐든 어쨌든 내가 나가서 올인을 할 수 있다면, 무엇을 하든 간에 올인할 수 있다면, 그리고 내가 나 스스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자신이 있다면, 그러면 뭐 준비가 안 됐더라도 나갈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, 그때 저 자신과 어떤 약속을 했냐면, 제가 그때 게임을 했었죠. 뭐냐면 책을 하루에 한 권 읽는 게임을 했어요. 제 자신과.
음.
직장 다니면서 책 하루에 한 권 읽는 거 거의 불가능하거든요. 불가능하죠. 불가능해요. 나 자신과 한번 게임을 해보자. 내가 일 년 동안 하루에 한 권씩 책을 읽는데 성공한다면, 성공한다면 그때 나는 퇴사해도 될 것이다. 그러면 나는 그 열정과 몰입력, 어, 그 에너지를 갖고 나는 어떤 사업을 하더라도 잘할 수 있을 것이다. 이렇게 이제 스스로 생각을 한 거죠. 십 개월 동안, 십 개월 동안 제가 삼백십이 권을 읽었거든.
음.
어쨌든 간에, 그, 전 둘 중에 하나가 돼야 돼요. 그래서 제가, 지, 저, 제가 퇴사해도 되겠습니까? 안 되겠습니까? 저한테 물어보는 분들이 있어요.
그런 분들한테 제가 한 가지 딱 얘기해요. 뭐냐면 뭐 지금 준비된 돈이 얼마인지, 뭐 통장에 얼마 있는지, 뭐 시스템을 얼마 만들었는지 그거 다 중요한데 그거보다 또 훨씬 더 중요한 게 한, 한 가지가 있다. 뭐냐면 당신이 스스로 생각하기에, 자신을 평가하기에 지금 나가면, 네, 지금 나가면 내 온 힘과 열정과 내 모든 시간, 내 땀과 열정과 내 영혼을 다 바쳐서 앞으로 할 일에 다 쏟아부을 수 있느냐. 그럴 정도로 이 영혼의 준비가 돼 있냐라고 물어요. 이렇게 제가 얘기하면 다들 좀 쭈뼛쭈뼛하죠. <laughs> 근데 진짜 그래야 돼요. 아주 많은 수의 분들이 어쩔 수 없이, 저도 옛날에 그랬다시피 지금이 어쨌든 힘들고 지겹고 직장생활 너무 오래 했고, 예, 매너리즘에 빠졌고 이러다 보니까 뭔가 새로운 걸 하고 싶고, 그쵸? 이래서 나오는데 그건 뭐 맞아요. 그건 당연한데 그냥 그 정도의 원인만 갖고 안 되는 거예요. 진짜 내가 나와서 거기에 모든 것을 다 쏟아부을 수 있어. 편안하려고 나오면 정말 폭망하고요. 직장생활 하던 것보다 나는 두 배, 다섯 배, 열 배 자는 시간까지 줄이면서 나는 다 쏟아부을 거야. 그 정도는 나는 내 자신에게 부끄러움 없이 나는 지금 준비가 돼 있어. 마음의 준비는 난 다 돼 있어. 이러면 나와도 돼요. 오히려 한번 그런 스-, 제가 옛날에 책 하루에 한 권 읽기 게임을 했던 것처럼 최유포님도 한번 스스로하고 게임을 한번 해보세요. 매출 갖고 해보든지, 아니면 매출 갖고 목표를 삼는 건 약간 좀 그 비현실적이긴 해서 그거보다는 내가 실제로 할 수 있는 그 활동량, 과정 있죠. 예. 예를 들어서 스마트 스토어다. 그러면 내가 매일 이 정도는 나는 할 거야. 일하는 양을 정해놓는 거죠. 아주 빡셀 정도로. 그 직장 다니면서 그걸 내가 계속 다 해내고 어느 정도까지 해내면 나는 그거를 뭐 육 개월 동안 하면 나는 그때는 나와도 돼. 휴직해도 돼. 내 자신이 봐도 좀 대견할 정도의 계획 같은 걸 세워보는 거예요. 그리고 그거를 아내에게도 보여주는 거예요. 세상의 모든 아내는 불안해요. 모든 아내는 어쨌든 남편이 그래도 직장을 놓는다는 거, 월급이 끊긴다는 거, 이거는 아내들에게는 정말 굉장히 불안한 일이에요. 스트레스 받는 게 당연한 거예요. 그걸 당연하다고 생각해 주세요. 내가 아, 나 나와서 잘할 수 있는데, 내가 이만큼 만들어 놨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. 왜냐하면 그거는 월급만큼 확실한 게 아니거든. 이 사업소득은. 그럼요. 지금 잘 돼도 다, 다음 달에 얼마든지 반으로 툭 떨어질 수 있고. 예. 그렇기 때문에 아내가 그렇게 불안해하는 거를 당연하다고 생각해 주시고, 그렇다면 이 아내의 그 불안감을 과연 어떻게 하면 없애줄 수 있는가? 그건 결국, 예, 이 사람이, 내 남편이 믿을만 해야 되거든. 그쵸? 그럼 믿을만하게 그럼 그 모습을 보여줘야지. 어떤 식으로든. <laughs> 저도 제가 무슨 예전에 직장 그만둘 때 또 매출을 만들어 놓고 그만둔 게 아니거든요. 예, 그런데 아내가 찬성했어요.
아내가 찬성했던 가장 컸던 게 제가 그 악바리처럼 저 자신과의 게임을 계속 해나가는 걸 옆에서 본 거죠. 네, 밤에 잘 때마다 책 한 권을 하루, 하루에 한 권을 읽고 자야 되니까 잘 때마다 그냥 계속 책을 끼고 자고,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도 책을 읽고 계속 그냥 책만 읽는 모습만 이제 계속 보는 거죠. 아이들이랑 놀 때도, 놀 때도 책 끼고 놀고.
네.
<laughs> 제 아내도 아, 저 사람도 저렇게 저 정도면 뭘 해도 하겠구나, 이런 약간의 믿음? 예, 그런 게 좀 있었던 거겠죠, 아마도. 하여튼 뭐 직장 생활이든 지금 하시는 사업들 하여튼 자, 다 승승장구 하시고 다음에 또 반가운 얼굴을 뵙시다. 네, 감사합니다.